아니, 오늘 어디 가? 아가 여기 봐봐. 오늘 어디 가요? 응?
너 선크림 발라.
아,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연년생이라서 너무 바쁜 나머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네요. 지금도 힘들지만 아이들 추억을 좀 남겨주기 위해서 조금 담아보겠습니다. 오늘 일상을. 예. 선글라스 너무 크다.
오빠 거.
안녕. <laughs> 많이 컸네. 유모차도 작아지고. 가자.
다음 열차 바로 들어옵니다. 초록색 발판 위에서 기다려주세요. 열차가 완전히 멈추고 출입문 열릴 때까지 앞으로 나오지 마시고 발판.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마스크 착용 필요해 주시고 사회적 거리두기 2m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주시고 모자 등 물건이 날릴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열차의 문은 자동문입니다. 문이 열리거나 닫힐 때 신발이 끼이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lcome everyone. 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탑승하신 코끼리 열차는 꿈과 사랑이 가득한
뭐 이런 거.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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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와, 색깔 근데 되게 이쁘게 생겼다. <laughs> 색깔 너무 이쁘지 그러면.
여기다 놔, 여기다. 옳지, 잘했어요, 박수.
하나, 보여?
수현이 어떻게 여기 앉아서 갈 거야? 걸어갈 거야?
가자, 사자.
아드님, 주무시러 오셨어요? 밥도 안 드시고? 예? 저기요. 가자, 하린아.
사진 좀 찍자.
아, 덥다. 하린아, 태호 밥 먹고 온대, 일로와. 하린아, 그렇게 하고 다니면 너 넘어져. 팔 풀고 자연스럽게 팔을 흔들면서 걸어야지.
나오시지 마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보호자분들은 아이들이 도로 밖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손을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힘들다. 여보, 괜찮아?
야, 뭐 이런 거.
<laughs>
서울랜드로 입장하신 분들은 이곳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차장과 지하철 입구인 대공원 종합안내소 종점입니다. 고맙습니다. We're approaching the theme park Seoul Land. If you want to visit Seoul Land,